종갓집 장남인 남편과 결혼해 귀머거리 삼 년, 벙어리 삼 년이라는 세상 속담대로 현모양처를 흉내내며 여자 집사님은 인내하며 살고 있습니다. 시부모님과 시누이는 비밀번호로 잠겨있는 신혼집 현관을 마치 자기 집처럼 열면서 시도 때도 없이 드나들고 결국 교회도 못 다니게 은근히 눈치를 줍니다.
참네. 끝났다. 아, 이제 좀 쉬어야겠다. 아, 아 힘들어. 음.
애미야 나왔다. 언니 저 왔어요. 아. 어머, 쉬는데 방해한 거 아니죠?
내가 내 아들 집에 오는데 방해는 무슨.
어, 어머니 오셨어요? 제가 마실 것 좀 드릴게요.
난 미숫가루다오.
아, 네, 어머니. 금방 드릴게요.
밥 남은 거 없어요? 급하게 오느라고 밥을 못 먹어가지고. 아이고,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나?
아, 네, 제가 밥 새로 해서 금방 지어드릴게요. 네.
맞다. 이따가 남편이랑 애들 오는데 그때 푸짐하게 해주세요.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을까? 종갓집 장남과 결혼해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귀머거리 삼 년, 벙어리 삼 년 봉사하며 현모양처 소리가 듣고 싶었다. 그래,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더 힘내서 잘 섬기면 교회 다니지 않는 시어머니, 시누이 가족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그런데
언니, 아직 멀었어요?
아, 네, 아가씨 다 됐어요.
우리 여행 갈 때도 이렇게.
아, 웃겨.
아, 진짜 웃기다.
아, 나 배꼽 찢어질 것 같아.
아, 거기 또 가고 싶다, 야.
아, 웃겨. 웃겨, 웃겨.
아, 진짜.
아, 오빠. 아, 오빠 진짜 수영 그렇게 할 거야?
어?
좀 배워라.
아, 아, 그러니까 수영을 배웠는데 안 돼.
아니, 진짜 왜 그래? 머리가 나쁜 거야, 뭐야.
아, 몸이 안 익어. 여보, 여보도 이리 와.
네, 다 했어요. 이제 갈게요.
그래요, 언니. 하루 종일 일만 하고 와서 같이 놀아요.
그래, 애미야. 마자하고 과일 좀 깎아서 가져와라.
네, 어머니. 오빠, 정말 결혼 잘했어. 난 언니가 한 번도 싫은 소리나 불평하는 거 못 봤어.
그치. 나한테 과분한 사람이야.
그래.
네가 어디가 어때서 그러니? 널 만난 사람이 복인 게지. 우리 집안 뼈대 있는 집안이다. 종갓집 대를 잇는 네가 얼마나 귀한 아들인데.
엄마, 종갓집 며느리가 얼마나 힘든데.
그래? 하긴 교회만 안 다니면 딱 좋겠다.
맞아. 언니 교회 가는 것 때문에 가족여행 갈 때마다 시간 맞추기도 힘들어. 오빠, 근데 언니 교회 꼭 나가야 돼.
나만 좀 고생하면 그만이야. 조금만 더 참자. 하지만 나의 희생과 맹종은 곧 그 바닥을 드러내고 한계에 다다랐다. 사실 겉으로는 내내 웃으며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억지로 봉사했던 내 속에는 원망과 악의 독이 가득 차 있었다. 여보, 나랑 얘기 좀 해요.
어, 왜? 과일 다 깎았어?
더 이상은 못해.
어?
내 집 드나들듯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시는 시어머니도 하루가 멀다 하고 온 식구 데려와서 끼니 때우는 아가씨도 이게 정상이냐고.
갑자기 왜 그래?
내가 이 집에 식모로 들어왔어?
당신 왜 그래? 너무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좀 쉬어, 어?
쉬긴 뭘 쉬어. 당신 집안 사람들 이제 지긋지긋해. 그리고 당신도 똑같아.
여보, 여보. 어? 엄마. 이 사람이 몸이 좀 안 좋은가 봐요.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수고했다. 쉬어라.
네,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열이 좀 나는 것 같아서요.
여보.
누군가가 자신에게 무례한 말을 던지고 원치 않은 일을 요구할 때 그대로 받아들이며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무리한 요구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점점 부당한 대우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불안과 염려로 물든 삶에서 배려가 아닌 눈치 보기는 당신에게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부부의 세계, 사랑받고 사랑하고, 시댁 고난. 혹시 여러분은 다른 사람의 무리한 요구를 그대로 받아들이지는 않나요? 항상 아니요라고 말하기 두려워하지는 않나요? 이번 시간에는 지혜로운 배우자와 지혜롭게 복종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집사님은 종갓집 장남인 남편과 결혼해서 귀머거리 삼 년, 벙어리 삼 년이라는 세상 속담대로 현모양처를 흉내내며 시댁과 남편에게 잘 복종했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일이 생겼으니 내 인생이 너무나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드라마에서도 보셨듯이 시댁 식구를 너무나 잘 섬기다 보니 시부모와 시누이는 비밀번호로 잠겨있는 집 현관문을 마치 자기 집처럼 열면서 시도 때도 없이 드나들었습니다. 시누이는 수시로 자신의 남편과 아이들까지 데려와 끼니를 해결하곤 했답니다. 참 밑도 끝도 없지 않습니까? 시댁 식구들은 주말이나 휴가 때면 늘 함께 어울리면서 돈독한 가족 애를 과시했는데 식사 준비와 치닥거리는 모두 이 집사님의 몫이었어요. 그럼에도 인상 한번 이렇게 찌푸리지 않은 이 집사님을 보며 시댁 식구들이 얼마나 신이 났겠습니까? 이렇게 좋은 며느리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죠. 이 집사님은 자신을 인정해주는 그 말에 싫은 내색 한번 못하고 내내를 입에 달고 살았어요. 종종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걸까 하고 자기 연민에 이제 빠지기도 했지만 그때마다 그래, 내가 이렇게 최선을 다하면 식구들이 미안해서라도 언젠가는 예수님을 믿게 되겠지라며 스스로 위로했어요. 하지만 가족들은 예수 믿는 이 집사님을 점점 더 무시하면서 교회에 나가지 못하게 은근히 눈치까지 주었어요. 결국 이 집사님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황폐해졌습니다. 사람에 대한 원망에 악이 쌓이고 그런 자기 자신에게 실망하면서 마음속에 끊이지 않는 분쟁이 반복되었습니다. 복종이 오히려 독이 된 것이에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때부터 점점 자신이 인정 귀신 들린 자라는 것이 깨달아지더랍니다. 돈이 있는 시댁에 억지로 봉사하면서 속으로는 미움의 죄를 저지르고 있는 자신의 악한 모습을 보게 된 것이죠.
방 한구석에서 큐티책을 펴고 말씀을 보는 여자 집사님. 그녀는 무릎 꿇고 흐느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는 종갓집 며느리로 인정받고 싶었어요. 겉으로는 온갖 착한 척을 다 했지만 속으로는 시댁 식구들을 원망하고 미워했어요. 제가 시댁 식구들을 위해서 희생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인정받고 싶어서 제대로 말도 못하고. <laughs> 주님, 그때는 제가 지혜가 없었어요. 주님 잘못했어요. <laughs> 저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제는 맹종이 아니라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시댁 식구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섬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나왔다, 애비야.
언니, 저 왔어요.
아, 어머니 전화하고 오시지 그랬어요.
아, 배고파. 언니, 밥 남은 거 좀 없어요? 이따가 남편이랑 애들도 올 거예요?
아가씨 어떡하죠? 제가 지금 나가봐야 돼서요. 오늘은 댁에 가서 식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시원한 물 한 잔씩 드릴 테니까 거절도 싫은 소리도 못하며 시댁과 남편에게 맹종하면서 현모양처가 되고 싶었던 나는 비위를 맞추면서도 속으로는 교회 다니지 않는 시댁을 정죄하며 원망했다.
공동체와 말씀을 통해 이 모든 것이 내가 인정받고 싶어 자초한 내 삶의 결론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이제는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가족을 사랑하고 말씀으로 적용하며 자유한 나를 찾아가야겠다. 자, 드세요.
네. 아, 근데 다음 달에 가족여행 갈 거죠?
글쎄요. 제가 목장 모임이 있어서요.
얘는 교회 모임만 가지 말고 이제 같이 좀 가자.
어머니 죄송해요. 다음에 교회 일정이랑 겹치지 않으면 꼭 갈게요. <laughs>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요즘도 이 집사님의 시댁 식구들은 제 집 드나들듯 집사님의 집을 들락거린다고 해요. 그러나 예전엔 무조건 비위를 맞추던 이 집사님이었지만 이제는 글쎄요, 생각해 볼게요 하며 거절도 하게 되었답니다. 이런 모습이 익숙지 않아서 처음엔 어색할 때도 이제 많지만 오히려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자발적인 복종이 되어 가족을 섬기는 마음이 더욱 절실해졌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만 복종할 때는 결코 누리지 못하던 평강도 누리게 되었다고 해요. 할렐루야! 이것이 복종의 지혜, 지혜로운 복종인 것입니다. 우리는 자발적으로 복종하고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복종하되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고 하세요. 시집살이 고난하면 저도 <laughs> 누구 못지 않았습니다. 다들 제 결혼을 두고 잘하는 결혼이라고 입을 모았죠. 십 년 넘도록 교회에서 피아노 반주로 봉사했으니 하나님께 복을 받은 거라고도 했어요. 그러나 제 결혼 생활의 실상은 문자 그대로 사로잡힌 자 중에 있는 삶이었어요. 모든 것을 다 갖춘 집안으로 시집을 가서 고생 끝 행복 시작인 줄 알았는데 시집살이 하는 동안 문자 그대로 사로잡혀 집 밖으로 나갈 수조차 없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전형적인 한국 여인으로 남편과 자식, 살림이 우상인 분이었어요. 게다가 학교 교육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으셔서 여자가 신문이나 책 읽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할 줄 아는 거라고는 피아노 치는 것과 공부밖에 없었는데 그런 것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시는 이런 시어머니 밑에서 혹독한 시집살이에 사로잡혔죠. 매일같이 이어지는 저의 가장 중요한 일과는 새벽 네 시 반부터 아침 여덟 시까지, 오후 두 시부터 또 저녁 식사 전까지 계속되는 집안 청소였어요. 시어머니와 저 또 일하는 사람이 둘씩이나 있었는데요. 이렇게 네 여자가 어, 걸레도 종류가 많아요. 아시걸레, 젖은 걸레, 마른 걸레, 기름 걸레, 윤내는 걸레, 또 유리창 걸레도 아시걸레, 젖은 걸레, 마른 걸레, 뭐 그냥 이렇게 걸레를 두 함지에 챙겨 들고 종일 집안 구석 구석을 오가면서 반짝반짝 윤을 내서 청소를 했어요. 근데 시어머니는 걸레의 물기가 좀 많거나 적거나 또 뭐 깨끗하지 않으면은 걸레를 그냥 바닥에 집어 던지시면서 다시 하라고 야단을 치셨어요. 그래서 늘 걸레를 힘주어 짜다 보니까 나중에는 손이 부르트고 이 주부 습진까지 생겼어요. 하지만 그렇게 열심을 내어도 저는 늘 시어머니의 <laughs> 걸레 검사를 통과하지 못하는 열등생이었어요. 최고 학벌을 자랑하던 제가 시어머니 눈치를 보며 걸레 하나에 온 힘과 능력을 다 쏟으니 그야말로 걸레에 사로잡힌 것이죠. 그렇게 사방이 꽉 막힌 환경에서 저는 속이 썩어 들어가면서도 또 이 교양을 포기할 수 없어서 겉으로는 전혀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남들에게 어떻게든 착한 며느리, 좋은 아내 소리를 듣는 것이 저의 우상이었기에 오히려 겉으로는 맹종에 가깝게 순종을 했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표면적으로는 너무 경건하게 했습니다. 주일이면 이 인물 좋으신 장로님이신 시아버지와 권사님이신 시어머니, 그리고 남편과 함께 교회 앞자리에 앉아서 많은 사람의 부러움을 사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이처럼 저는 그저 착하고 공부 잘하고 믿음 좋고 상냥하고 예의 바르게 살아왔습니다. 죄라곤 그동안 열심히 산 죄밖에 없었죠. 그러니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알 수도 없었어요. 나도 속고 남도 속이는 이게 보이는 이 믿음 때문이었죠. 고린도전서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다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라고 해요.
바울은 이 신령한 복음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함으로 육신의 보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사도로서 직분과 함께 고난을 가지고 있었지만 바울은 결코 자신의 권리를 쓰지 않고 범사에 참았죠. 누구에게 칭찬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고 생색내기 위함도 아니었어요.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에 장애가 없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우리도 그래요. 각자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 보내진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받을 것이 있어도 누릴 권리가 있어도 복음을 위해서 참아야 할 때가 있는 것이죠. 신령한 것을 뿌렸어도 육신의 것으로 거두지 않는 것이 복음의 열매입니다. 육신의 것을 받지 않았기에 이천 년 동안 바울의 열매가 이어질 수 있었어요. 눈에 잠깐 나타나는 육신의 것은 그것으로 끝입니다. 영적으로 수고하고 영적인 것으로 거두는 것이 진정한 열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있잖아요. 콩깍지가 씌어서 <laughs> 결혼할 때는 몰랐다가 가라지를 발견하고 나면 후회로 몸부림을 칩니다. 내가 이렇게 살 사람이 아닌데 내 인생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하고 부르짖다가 이제라도 가라지를 뽑아야겠다고 작정하고는 다들 이혼을 결심합니다. 가라지 같은 배우자, 가라지 같은 시댁 식구, 가라지 같은 지긋지긋한 환경을 뽑아내고 이제라도 인생을 바로잡겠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정을 하고 주님께 물어봅니다. 주님, 제가 안 믿는 남편하고 결혼해서 마음대로 교회도 못 나가는 거 아시죠? 십일조도 못 드리는 거 아시죠? 가라지 같은 저 남편 또 시댁 식구 저 아내만 없으면 살 것 같아요. 훨훨 날아다닐 것만 같아요. 하나님은 제가 불행하게 사는 걸 원하지 않으시잖아요. 저 가라지를 뽑아버리게 해주세요. 제발 저 가라지를 제 인생에서 치워주시면 제가 주의 일을 하겠어요. 그러나 주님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아무리 힘든 가라지라도 지긋지긋한 가라지라도 가만두라고 하십니다. 어떤 가정이든 실망과 아픔을 주는 가라지가 있을 수 있지요. 내 속에도 미움과 음란과 시기 질투의 가라지가 무수하게 자라고 있지요.
그런데 내가 뭐라고 그 가라지를 뽑아내기 위해 이혼을 한단 말입니까? 이 세상은 끊임없이 영적 전쟁을 치르는 곳이에요. 내가 아무리 믿음으로 살아보려 해도 끊임없는 분쟁과 유혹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무조건 뽑아내버리면 이 세상에 존재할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인간관계에서 잘못된 사람을 뽑아내고 가정 안에서 잘못한 가족을 뽑아낸다고 이혼하고 내치면 가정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도 가만두라고 명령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더없이 좋은 씨를 주셨는데 내 욕심과 정욕 때문에 가라지가 뿌려졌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을 뽑을 권한은 나에게 없습니다. 내가 먼저 쫓겨나는 것은 어쩔 수 없다지만 배우자를 버리고 가정을 버리고 이혼할 수 있는 권리는 우리에게 없는 것입니다. 원수가 덧뿌리고 간 가라지는 내가 제거해야 될 대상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없애주실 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려야 할 대상입니다. 성숙은 인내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인내로서 끝없는 영적 전투를 치르며 안식과 성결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니 결혼의 목적이 행복이 아니고 거룩인 것입니다.